그들 가운데 율법 교사 한 사람이 예수를 시험하려고 질문을 던졌습니다. 선생님, 율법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까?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네 생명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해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여라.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이 되는 계명이다. 그리고 둘째 계명도 이와 같다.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여라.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말씀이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다.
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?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라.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.